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의료행정판례연구의 김필수입니다.
예, 김준래 변호사입니다.
네, 정석관입니다.
오늘 우리가 약국 판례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사실은 이제 하급심 판례라서 또 향후에 또 어떤 판례가 또 재판이 진행될지는 추후에 봐야 되겠지만 아주 흥미로운 판례라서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사실관계를 우리 정 선생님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예, 이 사건은 의외로 되게 간단한 사건입니다. 일단 경기도에 있는 모 요양원이 있었었고요. 이 요양원에 있었던 봉직의 한 분이 일단 요양원에 계시는 분들을 진찰을 하셨고, 그리고 진찰한 결과에 따라서 이제 처방전을 발행을 합니다. 이 발행한 처방전을 요양원에 있는 직원이나 내지는 팩스를 통해서 이 사건에 문제가 된 약국으로 전송을 해주는 사건이었고요. 이 약국에서 받은 처방전을 가지고 쉽게 말하면은 조제를 한 다음번에 이 약을 택배로 발송을 해준 겁니다. 쉽게 말하면.
근데 사실 우리가 판결문 보면 이제 팩스로 했다고 그러는데 실질적으로 인편으로 병원 직원이 인편으로 또 약국에 전달한 경우도 있고 또 약국에서 환자에게는 또 인편으로 또 전달한 경우도 있고 그런 것 같은데.
예. 예, 다양하긴 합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다양한 이제 과정을 겪어서 환자에게 의약품이 전달된 건데 실질적으로 이런 일이 꽤 있습니까? 이게 굉장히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은 합니다. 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죠. 그러니까 요양원에 굉장히 그 신체가
네.
음, 음,
불편해서 정말 꼼짝달싹 못하는 사람이 사실 병원에 가서 직접 진찰하는 것도 어렵고 약국에 직접 가서 또 처방전을 받고 약을 바꾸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요.
음, 맞습니다.
이게 보니까 이제 요양원에 직접 우리 촉탁의가 가서 진료를 합니다.
예.
그렇죠? 그다음에 이제 하고 나서 요양원에서 처방전을 발행할 수 없으니까 자기가 근무하는 의료기관에 다시 돌아와서 처방전을 이제 발행을 하고 이 처방전을 어떠한 이제 경위로 해서 약국에 전달을 하고 또 약국에서도 또 어떤 경위로 해서 환자에게 의약품 전달하고 이런 이제 루트가 되는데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재밌는 사건이고 사실 이게 이제 향후에
예, 맞습니다.
네.
결국은 원격 의료, 환자는 진짜 집에서 가만히 있었는데 약이 딱 돌아오는 그런 실질적으로 밖에 한 번도 안 나갔는데 집에 그러니까 요양원은 이제 약간 우리가 이제 이 거소로 생각하면 아, 예, 뭐 근데 그 요양원이 사실 정식적인 의료기관 아니지 않습니까?
예, 특수한 경우죠. 예.
그래서 요양원도 어쨌든 어떤 그 그냥 시설도 뭐 요양원도 뭐 사실은 여러 분류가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요양원에서 약을 그대로 이제 진찰도 의사 선생님이 해주고 약도 딱 다음날 손에 쥐어주고 굉장히 이제 원격 의료에 해당되는 그런 케이스 같긴 한데 김 변호사님은 이 사건을 딱 처음에 접하시고 어떤 느낌을 가지셨나요?
네. 네, 좀 특이하고 재미있는 그런 사안이다 이런 생각을 했고, 특히 이제 요양원에 계신 그 수급권자들이 거동이 불편한 점을 고려해 본다면 한편으로는 배려의 차원 이런 측면에서 분명히 편한 점은 있습니다. 하지만 의약품이라는 어떤 특수한 그러한 물품이라는 성질을 고려해 볼 때는 또 다른 측면에서 신중하게 고려해 볼 필요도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약사법 50조에 보면은 의약품의 경우에는 약국 내에서만 판매를 원칙적으로 약국 내에서만 판매를 할 수 있도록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 취지는 뭐냐면 의약품이라는 특성상 철저한 관리가 필요하고 또 안전하게 투약이 돼야 할 필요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직접 대면을 해서 반드시 충실한 복약 지도를 해야 한다. 이런 취지를 가지고 있는 규정입니다.
그렇긴 한데 사실 뭐 이렇게 좀 화끈하게 얘기하다 보면 복약지도 뭐 사실 할머니들 가서 앉아 있어도 잘 알아듣지도 못하고 가족들이 다 듣고 다 써놓은 거 갖고 집에 가서 어머니 이거 이때 드셔야 돼 뭐 해야 돼 이렇게 <laughs> 설명해 주는 거지. 사실 뭐 복약지도 그 잘 인지 능력이 없는 뭐 노인분한테 했다고 그래서 그게 <laughs> 뭐 꼭 현장에 출두하라 이런 것도 사실은 한편으로 보면 좀 어떻게 좀 답답한 규정인 것 같기도 해요. 요즘에 <laughs> 얘기하는 그런 좀 뭔가 고칠 필요가 있는 그런 규정인 것 같긴 한데.
네, 네, 맞습니다. 네.
정 선생님 이 사건에 대해서는 이제 우리 의정부 지방법원 결론은 어떻게 났습니까?
아, 최종적으로 얘기하면은 그 원고, 쉽게 말하면 약사분이 청구한 청구 자체가 기각이 됐던 예, 원고 패소 사건입니다.
아하, 원고 패소.
네.
원고 패소 사건.
그런데 이 사건은 되게 참고를 할 수 있을 만한 내용들이 의외로 꽤 많이 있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우리 이제 구독자가 상당수가 의료기관이나 의사 선생님들이 이제 보실 텐데 그분들이 뭐 약사 판결, 약국 판결이긴 하지만 좀 같이 좀 새겨드려야 될 부분을 우리 사실 기존에 대법원 전합 판결도 있고 헌재 판례도 있고 뭐 이 의료법 17조에 직접 대면한 뭐 이 규정을 가지고 좀 한번 정리를 한번 김 변호사님 한번 해주시겠어요?
예, 예. 그 부분에 앞서서 요건 관련해서 조금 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 그렇다면 이 부분은 그 택배라든가 퀵서비스를 통한 배송은 절대 안 되는 것이냐, 어떤 요건이 필요한 것이냐에 대해서 이 판결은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하.
그래서 약국에서 조제를 적법하게 하려면 어떻게 하느냐, 세 가지 요건을 제시하고 있는데, 주문에 있어서, 그리고 조제에 있어서, 복약지도, 인도, 이렇게 네 가지 측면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주문 부분이 환자가 의약품을 받으려면 일단 주문을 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첫 번째로는 전자처방전에 의한 방법, 그거 아니면 대면에 의한 방법, 두 가지 방법으로 반드시 주문을 해야 한다. 이렇게 제시를 하고 있고, 다음에 복약지도 부분도 의약품의 특성상 어, 그 복약지도는 구두나 아니면 복약지도서로 복약지도를 할 수 있는데 이 판결은 대면 복약지도를 해야 한다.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러면 전달, 인도하는 방법은 어떻게 해야 하느냐? 이 부분도 약품을 약국 내에서 인도해야 하는데 그 이유는 의약품이 변질, 오염될 가능성도 있고 또 약화사고가 발생됐을 때 책임은 누가 져야 하느냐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택배나 퀵배송은 안 되고 직접 전달해야 한다. 이런 취지로 판결이 선고가 됐습니다.
음흠.
네, 그 얘기하신 부분들을 들어보니까 개인적으로 드는 생각 중에 몇 가지 요건들이 조금 이제 걸리는 부분이 있는데, 결국 이제 직접 환자를 대면을 하고 약을 줘야 된다.
네, 네, 네,
그리고 복약 지도를 해야 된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 이 사건의 핵심이 될 수 있는 요건이기는 한데요.
네, 네, 네네.
예를 들면, 근데 이분이 기존에 동일한 약을 꾸준히 복용을 하셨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럼 이런 경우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될 수 있는 건가요, 혹시?
네. 그 지금 아주 좋은 말씀을 주셨는데 이 부분은 흡사 요즘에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 원격 의료하고 일관되는 그런 논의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동일 처방이 돼야 되니까요.
예, 환자에 대한 어떠한 치료라든가 이런 부분은 의료인의 진찰과 어떤 처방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거에 따른 약국에서 처방이 필요하기 때문에 일관성 있는 어떤 연장선상이 있는 게 맞고 최근에 이제 직접 진찰과 관련해서 논의가 있듯이 그렇다면 의약품의 조제와 전달에 있어서도 그런 논의는 같은 법리가 적용되어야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정말 좋은 부분을 지적해 주신 것 같습니다.
예. 아, 근데 그러면 그렇다고 치면은 혹시 변호사님께서는 그 원격 의료라든가 아니면 그 관련되는 있는 유사한 쪽의 거를 일정 부분은 찬성을 하시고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시는 그런 건가요?
네, 네, 네. 지금 시대적인 그런 흐름을 볼 때에 어떤 뭐 화상통신 그리고 IT 산업의 발달, 그 IT 기기의 발달로 인해서 어떤 시대적인 흐름이 원격 진료 그리고 직접 진찰의 예외 이런 부분이 인정되면서 차츰 그 부분이 해석이 지금 변경돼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의료 쪽뿐만 아니라 의약품 제조 판매, 약국 쪽에 있어서도 그런 논의가 좀 있어야 할 때가 된 것이 아닌가. 근데 지금 소개해드린 이 판결은 1심 판결, 하급심 판결입니다.
음.
이 판결이 대법원까지 간다면 일관성 있는 그런 법리가 적용돼서 지금 소개해드린 이 판결과는 다른 판단이 나올 수도 있지 않겠나 이렇게 예측을 해보기도 합니다.
그 이제 13년도 대법원 판례가 하나 있는데 그게 이제 약국으로 아니 병원으로 전화를 해요. 환자가 전화를 해서 내가 뭐 어쩌고저쩌고 하니까 의사 선생님이 아 그러면 내가 처방전을 약국으로 내려놓겠어.
음,
그러니까 환자가 약국 가서 약을 받아가는 사건이 하나 있었는데 그때 이제 의료법 17조에 그런 위반 사건으로 한번 대법원까지 올라갔는데 그때 판결의 결론이 어땠었죠?
음. 음,
아, 그때 근데 앞에 설명을 하나 더 드려야 될 게 동일 사건에 대해서 헌법재판소에서 판결한 사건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음, 음. 그렇죠.
예, 하나 더 있는데
그때 이제 그 법조문의 그 조문의 그 모호성을 가지고 헌재로 이제 한번 올라가서 그게 헌바 사건인가 헌가 사건인가.
근데 여튼 그 사건의 가장 핵심은 결국은 직접이라는 내용이 하나가 의료법에 있는데 이 직접의 의미가 어떤 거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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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직접 진찰한 의사가 서류 처방전 등 서류를 발급하지 아니하면 안 된다.
예.
딱. 예.
네, 그렇게 돼 있는데 그 직접의 의미가 결국은 어떤 의미냐에 따른 해석이 가장 핵심이 됐었는데
해석. 음,
음,
헌법재판소는 일단 기본적으로 엄격하게 해석을 했고요.
음.
예, 그러다 보니까 결과론적으로
대면 직접 진료가 대면 진료다라고 결론을 내린 헌법재판소고
그렇죠. 예, 그 두 개를 같다라는 측면으로 해석을 했고,
음,
대법원은
예, 근데 대법원은 헌재하고는 좀 다른 판단을 했었습니다.
다른 대로. 예. 그때 이제 무죄가 났는데 결국은
예, 무죄가 나면서 이제 어떻게 판단했냐면, 네, 엄밀하게 얘기하면 지금 현재 의료법 17조의 2인가?
죄형법정주의 위반되지 않는다 이렇게.
음,
예.
예, 새로 그 등재가 된,
예.
음,
예.
예, 그러니까 예, 대리
17조 2. 예.
음, 음,
처방과 관련된
음.
음,
그 조항이 신설되게 된 가장 큰 근본적인 원인이 된 게 그 조항이, 그러니까 그
어.
음,
사례인데요.
어.
예, 그 판결을 통해서 쉽게 말하면은 대리 처방, 우리
음,
어.
흔히 말하는 내지는 거동이 불편하고,
그러면 대법원의 결론은 직접 진찰안의 그 직접의 의미가 반드시 대면이라고 하는 의미는 아니다.
음,
예, 그렇게 해석을
음, 음,
전화도 어떻게 직접 통화했으면 그것도 직접이다 이 얘기잖아요.
했습니다.
음.
예, 그 취지로 한 겁니다.
맞습니다. 예, 아주 잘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좀 주목해야 할 부분이 대법원에서 최근에 또 하나의 직접 진찰에 대한 판결이 났는데 그 판결은 뭐라고 나왔냐면은 방금 소개한 2013년도의 판결을 골격을 같이 하면서 한 가지 요건을 더 요구합니다.
어, 그래요? 음. 음.
그 환자를 종전에 한 번이라도 대면을 한 그 환자에 한해서만 다음번에 전화 진찰이 그렇죠.
아, 한 번이라도 대면을 한, 예, 그러니까 알고 있느냐, 예.
그런 그 다음에는 그렇죠. 그 다음에는 전화를 통한 진찰도 가능하다. 이렇게 해서 어떻게 보면 종전의 대법원 판결을 약간 변형한 듯한 그런 판결이 최근에 하나 선고됐습니다.
굉장히 저는 그 가치가 있는 판결이라고 생각해요.
예.
왜냐하면 그게 우리가 초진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 일면 생식, 일면 그 본 적도 없고 그런 환자에게 대해서 내가 이 사람이 이 뭐 예를 들면 고혈압의 상태가 아니면 어떤 뭐 당뇨의 상태가 무슨 뭐 골절의 상태가 어떠할 것이라고 바로 짐작하는 거는 정말 굉장히 틀릴 오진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죠.
네.
그러나 계속 보던 사람이면 아 이분이 이 호소를 하는 거는 아 이게 약의 부작용이구나, 약이 좀 용량이 많았구나, 약이 용량이 적었구나 이런 것들을 판단하고 전화나 뭐 이런 걸로 해서 예, 뭐 처방전 이렇게 용량 조절하고 또는 뭐 이렇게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음. 음.
그래서 진짜 그 새로 나온 대법원 판례는 좀 더 골격을 갖췄다고 하는데 굉장히 의미 있는 판례인 것 같아요.
아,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약간은 좀 조심스러울 필요가 있다라는 게, 아, 네.
누가? 의료기관이? 예.
왜냐면 정말 한 번 보고 나서 동일한 처방을 계속 repeat해서 처방을 하신다면 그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리스크는 정말 클 수 있는데,
음. 아니죠. 이제 그 동일한 처방을 발행하기 전에 아까 얘기했듯이 전화로라든지 뭔가 화상 통화라든지 뭐 이런 걸 해서 다음에 하는 거죠.
음,
그냥 그게 무슨 뭐 시간 됐으니까 뭐 날짜 됐으니까 바로 또 처방전 자동으로 발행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제 얘기는 그 의미가 아니라
네.
음,
한번 처방이 됐고 전화가 와서 동일한 처방을 해달라고 했을 때도 분명히 의료기관 입장에서는 한 번은 더 주의를 해야 될 필요는
음.
그러니까 주의는 해야겠죠. 근데 그때 그 판례의 입장에는 충분히 대화를 하였고 뭐 이러면서 환자에 대해서
있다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거죠.
그렇죠.
충분히 자기가 납득이 가는 상황이라서 처방전을 발행했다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예, 뭐 우리 정 선생님이 우려하는 것만큼 그렇게 또 심각한 그런 건 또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죠. 음,
네, 이왕이면 근데 좀은 조심을 할 수 있으면 조심할 수 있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변호사님이 이제 우리 그 독자들에게 이 사건이 주는 의료기관에 주는 메시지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 사건의 경우에는 약국에서 발생하는 그 많지 않은 그런 사안 중에 하나인데 최근에 어떤 이슈라든가 이런 거에 비추어서 약국의 입장도 이해는 됩니다. 하지만 그 현행 그 사법부의 판단이 직접 그 대면을 해서 복약 지도도 하고 전달해야 한다라는 취지이기 때문에 향후 업무를 하심에 있어서는 유의를 요하는 그런 판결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요 사건에 대해서는 우리 여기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시청해 주셔서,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